안녕하세요. 식약청의 진단기과의 정진백 연구관입니다. 식약청 의료기기 안전국 올해는 의료기기 안전관리 강화 및 산업 경쟁력의 선순환 구조를 마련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의료기기 분야의 삼 대 핵심 추진과제는 다음과 같이 지정해서 운영할 계획입니다. 첫 번째는 위해 기반 안전관리 시스템 확립이 되겠습니다. 위해도가 낮은 의료기기를 식약청장이 지정하는 기관에서 인증하는 일, 이 등급 의료기기 민간 인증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또한 제조 현장에서 안전관리 책임을 강화하는 제조 품질관리 책임자 지정제를 도입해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소비자 중심의 선진화된 유통관리 체계를 확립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의료기기의 제조 고유 식별 코드인 유디아이를 도입해서 생산부터 사용까지 웹을 기반으로 한 의료기기 통합 의료 안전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섯 개 품목에 대한 추적관리 대상 의료기기를 추가 지정해서 사후관리를 보다 더 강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첨단 융복합 의료기기에 대한 신속 제품화 지원이 되겠습니다. 전문성 강화를 위한 임상 진료 과목 분야별로 조직을 개편하고 의료기기 심사부내 첨단 의료기기과를 신설해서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전문 패널 민간 공동심사 참여제를 운영해서 보다 더 첨단 의료기기가 신속 제품화하는 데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은 내용들은 식약청 홈페이지에서도 보다 더 자세히 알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